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민성쌤.
영빈쌤.
태기쌤.
탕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저희가 또 나와 있는 곳은 아, 익숙한 곳이지만 조금은 위화감이 드는 그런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제를 풀어서 탈출해야 됩니다. 네.
아하.
아, 위험한 곳이군요, 여기.
아, 네.
<laughs>
피타고라스의 조수 말을 읽어보죠.
매우.
안녕하세요, 저는 피타고라스님의 조수입니다. 열심히 수학 공부를 해봐와요. 아자아자 화이팅. 음.
<laughs>
아마 이 사람도 힘이 없을 거예요, 지금.
<laughs>
그래서
탈,
네,
화이팅이라고 외치는 게 아닌가.
탈출 못한
아, 예.
그러면 아, 피타고라스 옆에 있네요.
사람 아닐까요?
아, 예. 자, 그러면 이동해보죠 선생님. 여, 수학여행 고고 클릭.
한 거고.
예, 수학여행이 그 수학여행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아이템 챙겨주세요.
오, 네, 이거 아이템이 엄청 좋은 게 많은데요?
아이템 챙겨주세요. 예, 제가 주었죠?
어, 하나씩 들면 되나요?
예. 예, 예, 하나씩 안 가니까 먼저 찝는 사람이 임자다.
어, 네, 이거 아이템 액자도에도 있고요.
예.
어, 잠깐만, 빨리 아이템 장착하겠습니다.
예. 아, 아!
아, 상자 안에 있는 건 제가 가져갔습니다.
아, 가져갔나요?
아, 품절이군요, 품절.
<laughs> 예, 품절.
빵입니다, 빵.
아, 요 또, 요런 또, 아, 역시 살아남기 위해서 다들.
네.
예, 여기 책, 여기 뭐 칠판에도 뭐 글이 있고요.
아, 그렇네. 자, 어쨌든 근데 우리는 팀입니다. 우리가 모두 다 함께 통과해야 된다. 아, 이런 말씀 드리고.
알겠습니다.
어, 그럼 문제 풀어야 되는데, 문제 요 가운데 있는 사람.
예, 요 유클리드.
어, 예. 민선생 한번 읽어주시죠.
네. 직선은 선분을 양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말한다. 틀리면 이제 뭔가가, 뭔가가 또 있겠죠.
자, 이 번인데, 일단은 틀리면 어떻게 되나?
어떤 것들이.
일 번.
네, 예.
어, 뭐가 나오는데요?
뭐 나왔다.
오이! 왜 내가 받는 거야?
어?
야, 야,
<laughs>
<laughs> 잡아, 잡아, 잡아.
요렇게 하면 우리가, 아, 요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았고.
아,
아.
음.
지금 이거 계속 나오거든요?
아,
그냥 맞추고 가야 됩니다.
어.
<laughs>
빨리 맞추고
빨리,
예,
갑시다.
빨리 이 번을 눌러주세요.
얘를, 얘를 잡고, 예, 이번, 네, 이번 갔습니다.
이 번 누르고
어, 또, 또 아이템이 엄청
어휴.
됐습니다. 됐습니다.
많습니다.
예, 아이템 챙겨주고.
빨리, 어?
예, 아, 좋습니다. 좀 장비가 업되고 있죠?
음.
요 뜻은 이제 문제가 어려워진다. 지연이가 책을 어제는 이백삼십삼 쪽 읽었고 오늘은 삼백이십구 쪽을 읽었다.
음, 잠깐만, 누가, 왜 봤, 네?
자, 암산 삼 번 맞습니까?
자, 삼 번인 것 같습니다.
삼 번이죠. 예, 저희 어림으로도 충분히 풀 수 있지만 일 번이잖아요.
네, 어림으로도 충분히 풀 수, <laughs>
무슨 삼 번이야?
일 번이지.
일 번이네.
삼 번을.
일 번이죠, 일 번이죠, 네, 일
일 번이네.
일 번이네.
번이죠.
삼 번 하면 이렇게 번개 떨어진다.
<laughs> 헐.
오, 내가 받는 거야.
아유, 어유.
오.
나,
있죠? 예.
아, 뜨거, 뜨거.
아, 아, 뜨거.
아, 제가 불을 번지고 있네요.
아, 아, 예. 죽겠어요.
예. 케이크, 케이크 설치가 돼야 되거든요. 설치는 여기다가. 이번 문제 한번 보죠. 데카르트.
데카르트.
나누기.
이 번이죠.
이 번이죠.
이 번이, 아, 너무 쉽다.
이 번인가요? 음.
야, 학생 여러분들, 이 정도 기초 튼튼입니다.
네.
기초 튼튼.
네.
이 정도 돼야죠.
그렇죠. 기초죠, 기초.
자, 하지만 일 번 했다? 아, 좀비가 나온다.
<laughs>
아, 뭐야.
이때는 당황하지 말고 이 번 눌러서 빨리 가. 네, 됐습니다. 예, 문제 풀 때, 어, 가까이 있는 플레이어를 보내기 때문에 빨리빨리 풀어줘야 됩니다. 음.
아이니가 꽃을 한 바구니에 스물한 송이씩 담았다. 꽃을 담은 바구니가 네 개라면 꽃의 전체 개수는
아유, 곱셈이네요, 그죠? 뭐야, 이거?
네.
삼 번 아니잖아요.
팔십사 송이죠.
이거 소환사 나온다.
아, 사사, 위치, 위치.
소환사 나오면 죽여야 된다.
어,
예, 소환사 엄청 강력합니다. 아, 빨리 가죠.
뭐 아이템을 주네요.
아유.
오, 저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아, 됐습니다. 예.
어, 저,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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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죽겠는데?
<laughs> 어, 어, 소환사 엄청 강,
어!
오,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아!
오, 오, 야.
와,
아, 진짜 딱 안 죽을 만큼만.
예.
안 죽을 만큼만 깎이네.
어, 너무, 오.
지금, 어, 배가 부른 상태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찰 겁니다.
네, 엄청 세요.
스위스의 수학자 오일러. 너무 쉽습니다. 그죠?
사천백 미터가 정답이 있겠죠, 원래는.
사천백 미터.
아, 그렇죠, 그렇죠.
사천백.
사천백 미터 정도 되겠죠. 네.
사천백.
네.
요거 역시 삼 학년. 십칠 세기라고, 십칠 세기 수학자 페르마.
이번엔 또,
페르마.
네.
예. 기차가 오전 열 시 십삼 분 십 초에 출발하여 오후 십삼 시 이십 분 삼십 초에 도착했다. 아, 이 또 계산을 해봅니다.
아, 예, 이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죠, 이게.
자, 자, 지금 세 시간이고, 아.
직관적으로 딱.
네.
전 탈출하겠습니다.
자, 근데 어림을 대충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번,
제가 왔죠?
삼 번이죠.
삼 번, 삼 번입니다.
한 번.
어,
탈출하고 있어요.
네.
니코마스 벽에 있는 힌트를 잘 봐야 되네요.
많은 또 힌트가 되는 거죠, 이 벽에 있는 것들이.
아, 얘 머리가 없네. 소수 영 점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이번에 벽에 붙어있는 칠판 중에 옳은 설명을 눌러라. 영 점 일이 두 개다. 그렇죠.
그렇죠.
영과 이, 영과 이 아니다. 영 점 이다.
아니죠.
영과 이?
영 점 이라 했죠.
아, 그쵸, 저 영 점 이죠, 영 점 이죠.
영 점 일하고 있죠. 네.
전체를 똑같이 이로 나눈 것 중에 일이다. 이것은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전체를 똑같이 이로 나누는 것처럼, 그렇죠, 이 분.
정답은 일 번이다. 자, 눌러서 가시죠, 선생님들.
일 번이죠.
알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간다. 예, 도착.
버튼을.
예, 여러분들 여기 탈출했습니다.
네. 이게 무슨 공간이죠?
근데 이제 마지막 과제가 있는 것 같아요. 수학 마스터.
네.
저 수학 마스터님이 있네요.
예, 축하합니다. 수학 퀴즈를 다 해결하고 오셨군요.
어우, 뭔가.
가운데 칠판에 기초학력 쑥쑥 체험 후 느낀 점을 적어달라. 아, 여러분들은 몬드리안을 아시나요? 링크를 눌러보자. 아, 링크 눌러볼게요.
등의 원색과 검은색과.
음. 뭐 요런 유튜브 영상 연결되네요. 자, 그러면 게임 모드 바꿀게요.
예.
게임 모드
네.
알겠습니다.
바꿔서 선생님들도 다 바뀌셨죠? 어, 민성쌤 아주 교과서적인 걸 써줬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그냥 기본적인, 예, 선생님이 딱.
기초가 탄탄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양한 문제를 게임과 함께 풀어보는 재미도 이해가 잘 되었습니다. 드디어 밀실 탈출. 요거는 그냥 선생님이 쓴 거. 저부터 한번 보시면요. 삼 학년 학생들 직사각형, 아, 사각형 배웁니다.
음.
그것을 적절하게 조화를 하면서도, 어, 변화를 좀 줬다. 세기쌤
네, 제 작품은 그냥 보시면 알 겁니다.
어디서, 어디서 많이 본
오후, 늦은 오후, 나무, 나무와 호수가 제 작품의 이름입니다.
<laughs>
자,
너무 후리친 거 아닌가요?
하우스.
요런 게 꿈보다 해몽인가?
엄청.
영빈쌤입니다. 영빈쌤.
네, 제 거는 남과 북의 화합, 통일을 의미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요?
어, 네, 난해하시,
남과 북의 크로스, 선분 두 개가 한 점에서 만난다. 네, 민성쌤.
그리고 예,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은 게, 어, 이게 뭔가 규칙도 좀 없어 보이고 약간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좀 그렇잖아요?
민성쌤 한번 보시죠. 네.
자, 선생님도 오늘은요, 기초 튼튼 수학 탈출해봤고요. 요월드는 제가 링크로 달아둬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한번 재밌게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하요!
안녕.
안녕. 잘 가세요, 여러분.
안녕!